어, 오늘 첫 눈이 온다고 합니다. 눈이 와서 눈이 올 때면 항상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그러면 어떻게 트리를 만들면서 해볼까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샀고요. 꾸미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녹색 트리인데요. 자, 세상에 나오자! 우쭈쭈! 어? 자, 구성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친구들을 아마 이렇게 쭉쭉 펴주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 얘들아, 숨 쉬자. 자, 이거를 먼저 받침대로, 받침대를 받침해 줄게요. 그럼, 짠. 오늘 하루 뭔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좋냐? 이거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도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또 다른 컨텐츠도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우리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도 내면서 행-, 더욱더 행복한 십이월이 될 거라는 걸 상상하니까 더 기분 좋고 뿌듯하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 자체만으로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아니 근데 이런 걸 이런 거 자주 해봐야 돼, 그지? 가정적인 사람이 되려면 이런 거 자주 해봐야 돼, 그지? 잘하고 있는 거 맞니? 너무 좀 엉성하다, 얘. 괜찮아? 기운내. 제가 한번 이 오너먼트를 따라볼게요. 음! <laughs> 쟤 나오고 있는 거 맞아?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얘가 좀 그런데? 그지? 그리고 여러분, 그, 그, 이 안경도 샀어요. 트리 안경. 이거 끼고 할까?
오늘 눈 온대.
어? 뭐 누나?
눈 온대. 사람 찾아 떠나야 되는 거 아니야? 첫눈 오는데?
뭐 근데 근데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딱 만약 첫눈에 오잖아. 그럼 뭔가 뭔가 마음이 단단하게 막 굳어있는 사람도 뭔가 조금 말랑말랑해질 것 같아. 아닌가? 나는 가을바람 불 때부터 그런 좀 그렇거든? 진짜로 한 시월 말? 그 딱 찬바람 불 때 딱 느껴지는 그 바이브가 있단 말이야. 나, 나만 느껴지는지 모르겠어. 그 알 수 없는 그 향이 있어. 그 가을 향.
가을 탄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지.
아, 그러네.
브로콜리 먹고
싶다고 엄마에게 말했었지. 아,
엄마가 말했지.
새도 먹어야 한단다. 나 켜볼게, 켜볼게, 켜볼게.
어, 그래야만.
괜찮지? 저는 기타는 배우지 않았었고요. 베이스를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베이스 연주 큐.
좋은데?
진지하게 한 곡 해. 트리 다 만들고 한 곡 할게. 트리 다 만들고 어떤, 뭐 말을 하나 다를까? 어떻게 할까? 너무 반짝거린가? 너무 반짝거린다.
좋지, 반짝거리네.
눈 괜찮으세요? 반짝반짝? 에이. 어, 예. 어, 예. 산타 나오자. 어, 예. 단어 하나 주시겠어요? 단어 하나 주시면 그 노래로 한번 제가 프리스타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매일 아침 너를 봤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는 너를 매일 만나러 가는 길, 어, 매일같이 십이월 이십오일만 기다려 난 스테이 스테이 머물다 가. 산타 할아버지 말했지. 루돌프도 맘마 좋아한다고. 그럼 우리가 산타가 되어 루돌프의 선물 한번 챙겨주자. 돌프야, 넌 어떤 간식 좋아해? 혹시 닭으로 만든 육포 좋아해? 어, 아, 미안해. 소고기 육포 줄게. 엄청 비싼 쿠팡에서 제일 비싼 걸로 내가 줄게, 줄게, 다 줄게.
너는 그냥 보따리만 가져와. 오늘은 일하지 말고 쉬어. 그냥 내가 너의 산타 돼줄게. 산타 할아버지도 그냥 앉아서 쉬세요. 순댓국 드세요. 따뜻하게 순댓국 특으로 시켜 공깃밥 두 개 먹어. 그리고 순대 추가리 추가해서 순대도 같이 먹어. 어, 그 앞자리에 내가 앉을게. 산타 할아버지 저랑 십이월 이십오일 날 데이트 하실까요? 오케이, 너도 들어와 들어와. 돌프야, 너도 여기 앉아서 순대 먹어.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직접 비지엠 깔아주고 있는 거야? 응? 어, 미안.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슬피 생각하네. 온종일 비 맞으며, 이거 맞아? 그대 모습 생각해 떠나야 했나요? 나의 마음 이렇게 빗속에 남겨두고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가슴 깊이 생각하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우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십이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어, 오늘 첫눈이 온다고 합니다. 눈이 와서 눈이 올 때면 항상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너무 덥다. 부서졌다. 내 맘 그대 맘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와, 뚜루타 뚜리 빠라뿌르뿌리빵. 감사합니다. 어, 보시다시피 무튼 트리도 만들고 십이월의 연말을 조금 더 보람차게 보내고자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연말을 보내시고 계신가요? 여러분들도 뜻깊고 조금 더 알차게 많이 행복한 연말이 되셨으면 합니다. 따뜻하게. 이 몸이 말고 몸도 따뜻해야 되지만 마음도 따뜻해지는 그런 연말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 Happy Christmas, Christmas, Happy New Year, Happy Day, oh Happy Day, 빰빠밤빰, Happy December, and 행복하자 우리. 감사합니다.